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는 충격적인 소식들이 계속해서 전해졌습니다. 용산서 정복계장 그리고 서울시 간부가 숨진 채 발견됐다는 건데요. 숨진 계장은 내부 보고서 삭제에 관여한 것으로 알려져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증거인멸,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입건돼 수사 중이었습니다. 참고로 서울시에 대해선 아직까지 강제 수사엔 착수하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여러 사람들 목숨 잃게 하지 말고 대통령과 서울시장, 행안부 장관 이들이 전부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정복계장의 사망 소식 이후 부당한 지시에 몸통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계장을 넘어 그의 상관이었던 용산서 정복과장 그리고 다른 상관의 지시가 압박감을 준 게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보다 더 윗선인 서울경찰청 정보부장, 경찰특별수사본부의 수사 향방, 여기에도 주목이 쏠리고 있는 거죠. 이런 와중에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출국하기에 앞서 마중 나온 이상민 장관의 어깨를 툭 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어깨를 툭툭 치는 장면이 이슈가 될 걸 뻔히 알았을 텐데 많은 의도가 담겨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상민 장관을 경질할 생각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파다하게 퍼졌지만 여권 사이에선 또 자진사퇴론이 힘을 받는 분위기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스로 물러나는 모양새가 거론되고 있다고 하는데 경질을 하든 아니면 자진사퇴를 하든 조폭두목이 해외여행 가는데 어깨들이 도열해서 구십 도로 절하는 모양새 아니냐, 놀고들 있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단독으로 아주 황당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상민 장관은 누군들 폼나게 사표 던지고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겠냐, 하지만 그건 국민에 대한 도리도 고위공직자의 책임 있는 자세도 아니다, 이런 입장을 전한 겁니다. 한마디로 자기는 자리 보전엔 뜻이 없고 다만 사고 수습을 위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심지어 여권 핵심 관계자라는 사람의 입을 빌어 이상민 장관은 사심이 전혀 없다, 대통령의 뜻이 사퇴에 있다고 보진 않는다, 이런 언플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비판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개사과의 친구답다, 허무하게 목숨을 잃은 사람들 앞에 미안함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구나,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이상민 장관이 사퇴한다고 이 모든 게 끝납니까? 그는 그걸 바라겠지만 택도 없는 소리고요. 손 떨던 소방서장은 오히려 참사를 못 막아 통탄하다며 책임을 지겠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 책임질 각오가 돼 있다, 이런 입장을 보여서 너무나 대비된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초에 소방서장님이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두려움에 떨어야 되는 겁니까? 이러니 당연히 여론은 최성범 용산소방서장은 최선을 다했다, 이런 반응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몸에 달린 액션캠이 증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몸에 액션캠을 달고 다니니까 당일 현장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지는 다 나와 있을 거다, 현장 분석을 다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 건도 무혐의가 나오는 게 당연하다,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반면 무책임한 이상민 장관의 사퇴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소방관들 사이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공무원 노조 관계자 약 사십 명이 대통령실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며 이상민 장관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재난안전관리의 국가부서는 행안부 아닙니까? 그런데 이상민 장관은 무슨 두목놀이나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니 당연히 분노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면 공무원들이 누가 나서서 일을 하겠습니까? 소방노조에서도 지휘 책임자는 이상민 장관 본인이다. 그래서 오는 십사일에 특수본에 고발을 예고했습니다. 직무유기, 업무상 과실치사상, 직권남용으로 고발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예측과 통제가 가능했던 인재형 참사인데 이상민 장관의 책임은 절대 피해갈 수 없는 거고요. 특히 이번 고발은 최성범 소방서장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려 하고 입건을 했던 게 결정적이란 겁니다. 하위 직급에 대한 개별적 행위 책임만 묻고 정작 윗라인은 다 빠져나가는 게 현실 아닙니까? 그래서 지난 일일 이상민 장관은 오세훈 시장과 함께 공수처에도 고발된 상태입니다. 이런 와중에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나도 정경 근무해서 얼마나 고생인지 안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말만 저렇게 떠벌리지 말고 제대로 된 목소리나 내길 바랍니다. 이외로도 용산구 보건소장이 회의에 참석했다더니 이 또한 거짓말이 탄로났는데요. 용산구에선 당시 현장에서 보건소장이 참석해서 회의했다 라고 했지만 보건소 관계자들의 말은 달랐던 겁니다. 용산구 보건소장이 현장에 도착한 건 자정을 넘긴 다음날 영 시 구 분이었는데 현장 일, 이 차 상황판단 회의는 이미 전날인 사고 당일 밤 열한 시 사십사 분 오십오 분에 이뤄졌단 겁니다. 이러니 어떻게 회의에 참석할 수가 있는 거냐? 용산구의 해명이 잘못됐거나 보건소에서 보건소장의 동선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셈인데 뭐로 보더라도 논란을 피해갈 순 없는 거죠. 지금 용산구청장의 거짓말도 계속해서 들통나고 있는데요. 현장 점검 갔다고 해명한 그 시간엔 수행원과 귀가를 했다는 게 탄로났고 마찬가지로 아홉 시 반에는 자택에 체류하고 있었다는 게 씨씨티비를 통해 다 드러났습니다. 아침 일곱 시 반까지 현장을 지휘했다고 해명했지만 새벽 다섯 시 삼십팔 분에 귀가하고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외출했다는 게 드러났고요. 여섯 차례의 소방긴급회의에도 박희영 구청장은 전부 불참하며 무책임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안귀령 상근 부대변인은 뻔뻔한 거짓말의 대가가 두렵지도 않냐며 참사를 막고 수습하기 위해 도대체 어디서 뭘 했냐, 본인의 거짓말을 두고 트라우마 타령했는데 박희영 구청장의 거짓말에 트라우마가 생기는 건 오히려 국민이다. 즉각 사퇴하길 바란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십이 구 참사로 목숨을 잃은 이지안 배우의 어머니의 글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며 많은 네티즌들이 울컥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상황에 책임자들은 어떻게든 꼬리 자르기 하고 나몰라라 하려는 모습이 더욱더 분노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